역시 힘이 무척 좋았어요. 자, 어쩐지 얘는 방어예요. 지금은 저희 동선 그 앞쪽 바람 방향과 조금 벗어난 지역에 갈매기떼가 있고 그 밑에 보일링을 하고 있어요. 간간.
네. 오! 더 커, 더 커. 어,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뭐야? 어, 이거 안 큰 게 아니네.
어, 이게 방어인데요. 힘이 엄청 좋아요. 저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왕돌초입니다. 저는 신동만입니다.
네, 수심 이십오 미터 시작합니다.
아, 저는 역시 동해 그 왕돌초에 와 있고요. 그 여름 장마가 한복판에 접어들어서 비가 많이 왔었는데 어, 그 비 영향이 아직 그 동해 바다 여기 왕돌초까지는 어, 영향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아마 토사가 많이 들어왔으면 어, 그게 조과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거든요. 어, 특히 그 회유성 어종들한테는. 어, 오늘 파고는 한 이 미터 정도. 지금 수심이 낮은 곳이라서 어, 하얗게 이렇게 백파라고 그러죠. 그 버블이 보이면서 지금 같은 상황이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 어, 장마철 한복판 치고는 그 바람이 굉장히 서늘해요. 가을 바람처럼. 어, 등에 계속 바람을 맞고 있으니까 약간 시릴 정도로. 어, 오늘 바람이 남풍입니다. 남풍. 또 동해는 특이점이 여름에 한 팔월까지 어, 저 태백산맥을 딱 넘어서 동해 쪽으로 오면은 어, 바람이 서늘해집니다. 그 낚시하기는 최적이죠.
어, 지금 굉장히 긴 구간을 아침 첫 어, 포인트부터 흘렸어요. 근데 어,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그 분위기가 무척 좋아요. 딱 요럴 때 한 마리 나와주는 그런 분위기인데, 자, 이제 두 번째는 어, floating으로 이제 물에 어, 표층에 띄워서 움직이는 건데요. 물에 뜨는 floating 타입으로 한번 이렇게 점검 삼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여섯 시 됐습니다. 도착한 지 한 사십 분 정도. 그리고 두 번째는 어, floating 타입으로 조금 어, 루어가 물에 뜨는 건데 등치가 이렇게 체구가 크죠. 그래서 어, 파고가 한 이 미터 정도 이렇게 심하게 너울이 어, 생기는 곳에 어, 파도의 정점의 끝에서부터 이렇게 흘러 떨어지려고 할 때, 내려갈 때 당기고, 그 다음에 파도 위에 있을 때는 살짝 멈추고 어, 살살 감는 속도를 조절을 해가면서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물 표면에서 너무 이렇게 어, 뜨지 않도록, 어, 이렇게 파도가 심하면 어, 탕탕 튕겨져서 물 위로 어, 튕겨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 바늘이 쇼크 리더에 휘감기는 그런 어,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어, 물에서 튕겨지지 않게, 예, 예, 이런 식으로 어, 동이 막 터오르고 떠올라서 이제 어, 환해진 어, 그런 시간부터 낚시를 했는데, 오전에 그 활성도가 많이 좋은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어, 벌써 처음 그 sinking 타입으로 흘려서 어, 감아주고 할 때 한두 번쯤 반응이 왔었어야 돼요. 어, 벌써 이 자리에서 어, 한 번 정도 체이스가 있었어야 됩니다. 근데 없는 걸 보면 어, 오늘 아침 시간 어, 오전이 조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네, 현재 수심 사십 미터입니다. 수심 조금씩 낮아집니다.
여기는 이제 수심이 한 사십여 미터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다가 어, 한 이십오 미터 정도, 삼십 미터 정도 이렇게 밋밋한 언덕으로 올라가는데 어, 그런 지형이고, 처음에 했던 자리는 수심이 낮고 어, 계속 낮은 지형이 이어지니까 어, 똑같은 바람에도 파도가 굉장히 좀 높았죠. 거기는. 여기는 조금 잔잔하죠. 이제 서서히 에, 구름이 조금 걷히고 어, 해가 이제 올라왔어요. 저기 멀리서 굉장히 큰 어, 부시리 무리가 보이고 있어요. 지금 어, 먹이 활동을 하면서 하얗게 물보라를 일으키고 있는데 어, 덩치가 제법 큽니다. 어, 여기서부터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아까 고기 튀던 자리에 이제 들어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수준컷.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주 오랜만에 한 마리 물어줬어. 어, 이 긴 시간 캐스팅하고 감고 캐스팅하고 감고 하는데 겨우 요만한 게 한 마리 올랐어요. 그래도 얼마나 반가운지. 얘는 부시리입니다.
그래도 sinking fast로 나왔네요.
예, fast sinking이에요. 길이가 백오십, 십오 센티미터. 그래도 이렇게 계속 하다가 한 마리 나와주면 어, 훨씬 이제 어깨가 가벼워지죠. 자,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왕돌초입니다. 동해바다. 이 동해 전역이 고성, 최고 북쪽 고성까지 워낙 이제 수온이 높아지다 보니까요. 아열대성 어종들이 전부 다 들어와 있어요. 특히 이제 그 만타가오리,
어, 대한민국 최초로 알고 있는데 만타 가오리라는 어종을 낚았습니다. 무게는, 무게는 거의 한 백 킬로그램, 일단 백 킬로그램 이상으로 예, 측정이 된, 된 것 같아요. 바닥에서 약 십 미터 정도 이제 액션을 주면서 지나오고 있는데 뭔가 진짜 강력하게 텅 때리는 입질을 받았거든요. 또 이제 뭐 재빠르게 이제 hook up 동작을 했고, 이제 그 드래그을 풀로 잠궈 놓았는데도 막 미친 듯이 달려가더라고요. 배 앞까지만 그, 이 고기랑 랜딩 하는 데만 한 삼십 분 정도 고기랑 파이팅 했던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사이즈가 <laughs> 엄청나니까 뭐 이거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죠. 그래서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도 꿈쩍을 안 하더라고요.
우리말로는 그 대왕 쥐가오리라고 하는데요. 그 대왕 쥐가오리는 전형적인 아열대성 어종이에요. 그러니까 남태평양, 적도 부근. 제가 해외 나가서 어, 자주 목격하고 어, 특히 이제 그 수중 다이빙을 하면 만타가오리를 많이 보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특히 동해바다의 중부권까지 들어와 있다는 건 어, 뭐 수온이 높다는 게 안정적이라는 게 여실히 증명이 된 거죠. 다시 한번. 그리고 이 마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청새치, 그 다음에 흑새치 종류, 이 마린도 아열대성 어종인데 어, 문제는 이제 그 크기가 과연 얼마나 큰 어, 마린들이 들어와 있느냐. 대부분 어, 서식 환경이 이제 최적의 조건에 달하면 한 사백, 삼백 킬로그램급들 그 정도는 돼야 마린이, 아, 마린이 좀 크다 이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 동해 왕돌초에서 걸었던 그 마린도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예, 그 정도 급이에요. 근데 주, 아우, 제가 너무 있다가 표층에서 한번 덮쳐졌는데 그걸 그 정도 마린이 주를 이루다가 이제 큰 것도 들어오겠죠. 그 정도 큰 마린이 대량으로 들어와 있으면은 그 생미끼 또는 그 인조미끼를 활용한 트롤링 낚시에도 개인 보트로 충분히 자주 이제 낚이고 그럴 날이 온 거죠, 지금. 이제 누군가 적극적인 시도를 안 해서 그렇지, 제가 이 빅게임 낚시, 지깅, 파핑 낚시 처음 시도하고 막 보급하고 이럴 무렵처럼 적극적인 마인드로 누군가 달려들고 시도를 하면은 꼭 나오게 돼 있습니다. 물게 돼 있어요. 자주 하다 보면 예, 한두 번 걸려들게 돼 있죠. 걸었다.
지깅에 나왔네요.
네, 지깅에 나왔어요.
어.
아, 두 번, 한 번 쫓아오다가 탁 건드렸고 두 번째 살짝 한번 건드렸는데 그게 물어줬어야 되는데 지깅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네, 현재 수심 사십팔 미터고 수심 조금씩 낮아집니다. 근데 지금 표층에도 고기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갈매기 떼가 조금 늘었어요. 그러면서 어, 제 아내가 지깅으로 한 마리 올렸는데 거기에 어, 계속 어, 먹이 활동하는 게 보였었어요. 표층에서. 그 sinking pencil하고 floating 이렇게 교차해서 쓰다가 저도 이제 지깅으로 바꿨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어, 낚시 시작한 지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이렇게 흘렀습니다. 오우, 어, 힘 좋은 방어 같아.
오, 얘 봐라. 오, 얘가 제법 힘 좀 쓰네. 별꼴. 어, 설마 이거 body catch 아닌가 싶어. 아, 악몽의 body catch. 어, 얘 왜 이래? 이게 드래그이 굉장히 강한 상태인데.
당신 그럴게요? 와우. 와. Big one. 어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Body catch 아니라 다행이다. 세상에. 너무 큰 게 물었어. 백십, 백십일, 네, 백십이,
저거 고기네.
네, 백십삼 센티미터. 백십삼 맞죠?
네.
네.
메다 십삼.
네. 아, 이렇게.
아, 사이즈가 몇이었죠?
백십삼이에요.
백십삼.
네, 조금 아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장님. 오늘도 선장님 때문에 인물 하나 올렸어요. 어, 저는 사실 바, 방어 한 어, 구십 센티미터급 이 힘 좀 쓰는 줄 알았어요. 혹시 body catch가 아닐까 그랬는데 다행히 어, 여기 이제 그 등대 쪽에서 북쪽으로 올라와서 간간히 rise가 보이던, 그러니까 갈매기 떼가 굉장히 많아졌고, 어, 여기에서 한두 번씩 이렇게 히트가 되고 있어요. 딴 배도 보니까 그 과정에 보니까 한 마리 올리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동해 왕돌초입니다. 걸었다. 어, 크다. 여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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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다. 어. 괜찮아. 드랙 안 풀어? 안 풀려? 풀리지? 응. 천천히 해, 여보.
오, 얘, 얘 좀 봐.
야, 이거 큰데, 여보. 와, 꼼짝도 안 하네. 와, big one. 와, 또 이렇게 될 줄 알았어. 겨우 한 마리 올려놓으니까.
왜 이렇게 안 나와? 많다 아니에요? 많다?
많다.
고기가 많다? <laughs>
아, 안 들어온다. 한 번 더. 뚫채 하나 더. 뚫채 하나만 더 갖다 줘.
아, 좋다.
어, 흘릴 때마다, 지그 낼 때마다 덥석덥석 물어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낚시가 재밌는 거예요. 그래도 이십사 년 들어서 올 여름에 또 다른 추억을 만들러 왕돌초에 왔습니다.